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영웅전설 가가브 트릴로지 유저들의 애증의 영웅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픽돌의 대명사이기도 했던 팔만이 밸런스 패치를 통해 단일 딜탱으로 돌아왔습니다. 가가브에서는 단일 딜러 메커니즘 자체가 레이드 제외한 피브이이에서는 빛을 보지 못하는 편이라서 모험이나 심연에서는 평가가 박한 편인데요. 팔만의 경우 연속 스킬 사용 능력으로 PVP 콘텐츠 영웅의 전당에서 오히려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만의 시너지는 방어력과 체력입니다. 사실 이 점이 팔만의 범용성을 낮추는 요소이기도 한데 팔만이 본인의 단일 딜량으로는 루키어스 바로 아래급 딜량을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선뜻 픽업이 어려운 이유는 팔만의 시너지가 극딜 시너지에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만 반대로 생각하면 그만큼 단단하게 버텨야 할 필요가 있는 곳에서는 꾸준히 딜을 뽑아낼 수 있는 가장 안성맞춤인 딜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메인 스킬 발키리는 임의의 적 일 인에게 돌진하여 공격력의 육백사십 퍼센트만큼 물리 피해를 입히고 오십 퍼센트 확률로 추가로 임의의 적에게 돌진하여 공격합니다. 사용 시마다 팔만의 공격력이 십오 퍼센트씩 상승합니다. 전용 기원 무기 악토르 착용 시 발키리의 재사용 확률이 삼십 퍼센트 상승하고 발키리로 입히는 피해 삼십 퍼센트만큼 자신의 체력을 회복합니다. 바로 그 팔만이 영웅의 전당에서 활약할 수 있게 만드는 스킬입니다. 일단 물리 피해를 준다는 점에서 뮤즈나 로디와 같은 동일 포지션의 딜탱들과 시너지를 노릴 수 있고 또 서로 아쉬운 점을 보완할 수 있어 잘 맞습니다. 상태 이상 면역 효과로 돌진에 들어가는 스타일의 팔만이 안 그래도 단단한데 여기에 체력 회복까지 꾀할 수 있고 임의의 적을 공격한다란 기믹 탓에 후방의 딜러진을 노릴 수 있다는 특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사용 시마다 공격력이 상승하는 만큼 장기전이 됐을 때 그만큼 점차 강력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능력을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바로 풀 중첩을 노릴 수 있는 셰넌의 버프가 잘 맞는 편이나 팔만이 버프를 받기 위해서는 다른 딜러들과의 공격력 경쟁이 필요하므로 쉽지 않습니다. 서브 스킬 Rapid Strike는 민첩하게 창을 휘둘러 적에게 공격력의 사백오십 퍼센트만큼 물리 피해를 입힙니다. 팔만의 공격 속도가 팔 초 동안 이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팔만이 메인 스킬 타이밍 외에도 예상치 못한 극딜을 넣을 수 있는 스킬입니다. 딜러 역할을 해줘야 하는 팔만에게 안성맞춤의 스킬로 앞서 메인 스킬로 공격력 풀 중첩 상태의 팔만이 이 스킬을 발동시키면 웬만한 광역 딜러들의 메인 스킬급 파괴력을 보여줍니다.
패시브 스킬 강직한 정의는 팔만의 방어력이 사십팔 퍼센트, 최대 체력이 삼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전투 시작 시 삼십 초 동안 상태 이상 및 해로운 효과에 면역이 됩니다. 팔만이 탱커보다도 앞서서 적진을 휘젓고 다닐 수 있게 해주는 능력입니다. 전장에서의 추천 조합은 엘레노아, 휘리, 게르드, 뮤즈, 팔만입니다. 엘레노아, 휘리, 게르드는 파티 전체의 능력을 끌어올려주는 능력으로 피브이피에서 첫 스킬 싸움 후 조합 안정성을 높여줄 수 있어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뮤즈는 같은 딜탱으로서 광역 반각을 걸어 기대 딜량을 높여주고 가장 먼 거리의 적을 끌어와 기절시키는 능력으로 팔만의 후열암살 능력을 극대화시켜줍니다. 뮤즈의 역할은 로디와 같은 돌진형 딜탱이 대신 해줄 수 있습니다. 팔만의 단점이 있다면 고점과 저점이 명확하다는 점입니다. 발키리 연속 발동이 안 터져주면 그렇지 않아도 전체 딜량은 아쉬울 수밖에 없는 단일 딜러의 아쉬움을 극복해내지 못합니다. 또한 물의 정령이나 골렘, 인형 등의 소환수가 있을 때 소환수에 연달아 꽂히면 매우 가슴이 아프죠. 또한 상대적으로 고초월, 초마일 덱에는 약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초마일 올인 덱의 마나 회복 세팅이 더 높기 때문에 초마일이 더 빨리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 팔만이 아무리 맷집이 좋은 딜러여도 스킬 크리 한방에 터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점은 팔만만의 단점이 아니긴 하네요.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